공연 일정이 어떻게 돼? 7월 8일 부산에서 시작해. 음. 아, 7월, 8일은... 7월 네 8일. 오늘 너무 가 어떡할까? 좋아, 할게. 공국에서 <laughs> <고궁에서 웃음> 노래하고 싶어. 그럴 줄 알았어. <laughs> 넌밤하늘의 별이 될 거야. 내일 그래. 무슨 일이 생길까 모든 걸알순 없지만 그래서 더 좋은 거니까 모든 것, 저햇살마저 눈부신 자유 빛나는. 跳。